마음의 준비를 좀 해주세요. 저도 놀랬거든요. 진짜 받고 놀랬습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 방어력을 보여드릴게요. 오져버렸고. 어. 안 보인다고요 지금? 어? 이 정도는 돼야지 인간병기 아니겠냐. 방어가 삼백팔십육이야. 삼백팔십육. 그걸 어떻게 만들었냐. 보시면은 처형인의 두 건, 방어력 증가가 십이, 처형인 예복 방어력 증가가 십이입니다. 이것도 이거는 이제 십이에요. 이게 왜 십이냐면은 원래 이것도 십이까지 만들 수 있거든요. 이 내구도 증가가 없으면은 너무 오래 못 쓴다고 해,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붙인 거야. 극방은 아니에요. 지금 이게 여기서 더 올릴 수 있어. 신발이랑 장갑에서 방어력 이씩 깎은 거를 다시 회복시키면 삼백구십이까지 나온대요. 여기서 브라키오 가죽 대성공만 모아서 만들면은 사백도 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그 정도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좋은 장비를 먹었으면 어, 좀 맞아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전에 제가 삼백삼십구였나요? 방어력? 그때 영상하고 지금 영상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매머드로 가겠습니다. 똑같이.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과연 육십. 자, 맞아보겠습니다. 아유. 와, 사십 달았다. 일단, 일단은 사십 달았어. 근데 이걸로 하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걸로 바꿔서 때린 다음에 방어 태세를 해서 한번 맞아볼게요. 자, 한 대 맞아보겠습니다. 이야, 사십일 달아버리네. 어? 그냥 아무것도 아니네. 아무것도 아니야. 어? 와, 근데 진짜 세다. 이게 역시 방어력이 공격력보다 더 중요한 것 같아. 오, 팔십사. 이거는 후방 공격 당해서 그런 것 같고. 음. 자, 자, 사십육 정도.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다네요. 어, 기존에 내가 몇 정도 달았더라? 백 정도 달았을라나? 어, 그냥, 그냥 말뚝딜해서 한번 잡아볼까요? 어, 그냥 말뚝딜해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게 거의 피가 안 단다고 보시면 돼. 음. 스킬은 써야 되겠구나. 야, 딜 들어가는 거 봐라. 말뚝딜해도 피가 이거밖에 안 달아. <laughs> 맞기도 안 하고 있거든요, 일부러. 일부러 맞기도 안 하고 있는데. 야, 진짜 어마어마하다. 이십팔! <laughs> 이십팔 달았어, 방금.
야, 진짜 이런 거 끼고 사냥하면은, 응? 무서울 게 없겠다 진짜. 응? 응? 무서울 게 없겠어. 야, 말뚝 때렸는데도 피 몇이, 몇으로 시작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거의 천, 한 삼백 정도 달았나요? 삼백 정도? 어. 야, 대박이다 진짜. 일부러 맞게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그냥 말뚝 때려도 그냥 쉽게 잡고요. 어. 그렇네요. 어. 아무튼 방어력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는 근데 단순히 이 갑옷을 입어서 또 맞는데 이 스킬도 저는 다 찍었습니다. 음. 이 스킬도 찍었으니까 왜 저는 저렇게 꼈는데 방어력이 저렇게 안 나와요 하시는 분들은 이 스킬을 확인해 보세요. 이걸로 올라가는 것도 어마어마하거든요. 어. 자, 영상 끝!